최근 들어서 이제 벌을 사겠는데 어떤 벌을 사야 되는지 하고 문의가 많이 들어옵니다. 벌을 이제 처음 사시는 분들이 조금 어렵죠. 벌 내용, 벌통의 내부를 잘 모르고 또 벌을 키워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떤 벌이 좋은 벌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이제 아마 궁금해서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이제 제가 간단히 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 벌통은 개상벌통의 단상입니다. 이게 이제 이런 조건을 갖춘 벌은 그렇게 많지가 않죠. 뭐 이제 팔지도 않고 이제 벌을 이제 키워서 내년에 쓰려고 그러지 팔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단상에 지금 팔매벌이 없기 때문에 이건 7매죠. 7매인데 이 벌통을 기준으로 이제 좀 안내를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내부를 보면서 이제 한번 안내를 드려보겠습니다. 흔히 우리가 이제 소비가 몇 매냐 이렇게 막 많이 따지시는데, 그 벌통의 소비는, 벌 사실 때 소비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론 벌도 많고 소비가 가득 차, 벌이 차 있으면 좋죠. 이제 상태가 좋으면은 뭐 같은 값이면은 소비도 많이 많은 게 좋죠. 뭐 팔매벌로 가득 차 있으면 좋죠. 하지만은 정작 중요한 것은 소비의 매수가 아니라 그 소비의 구성입니다. 벌의 상태, 현재의 상태가 어쩐지 그게 중요하지, 뭐 소비 매수가 많다고 그 벌이 좋은 벌이다 이렇게 말하기는 참 어렵습니다. 이제 제가 한번 하나씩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이건 봉판이라 그러죠. 전부 지금 그 밀봉을 한 봉판입니다. 가운데는 지금 이제 화분이 지금 저장되어 있죠. 이런 데는 전부 이제 봉판이 상당히 오래됐네요. 봉판입니다. 이제 봉판이 우선 이제 벌이 터져 나올 것이니까 중요하죠. 이제 이런 벌, 이 정도의 벌의 세력이라면은 이 봉판이 터져 나오면은 소비 한 장이 되겠죠. 따라서 이제 봉판이 있으면은 그건 소비로 쳐도 됩니다. 보통 봉판 가득 차 있으면은 그 벌이 태어나면은 소비 두 장이 됩니다. 소비로 치면 두 장의 벌이 됩니다. 이게 이제 봉판이 있다면은 그 벌은 뭐 소비가 좀 적더라도 그건 얼마든지 괜찮은 벌이죠. 근데 지금 여기도 봉판이죠. 이런 상태의 벌이 이제 봉판이 익어서 태어나면은 소비 두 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봉판이 하나 있다면은 설령 매수가 좀 적더라도 금방 회복이 된다는 이야기죠. 소비가 두 장이 되는 것이니까. 이제 벌도 건강합니다. 지금 상태가 깔끔하죠. 색상이. 이제 부저병이라든지 질병이 있는 봉판의 소비는 좀 뭐라 그럴까요? 어둡습니다. 색상이. 이제 소비만 봐도 그 벌의 그 건강 상태를 알 수가 있죠. 현재 이 상태는 참 벌이 좋은 상태입니다. 제 벌을 자랑하는 게 아니고 이런 벌은 괜찮다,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벌은 조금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팔질 않죠. 예, 우리 벌을 기르신 분들이 좋은 벌은 자기가 키우려고 그러지 얼른 팔질 않습니다. 그런 점을 참고하시고, 여기도 지금 봉판이죠. 이게 벌써 지금 봉판이 3매죠. 봉판 소비가 3매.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이런 벌이 태어난다면은 3매벌 태어나면은 이제 요건 첫 번째 장은 조금 봉판이 약했죠. 이 두 장만 제대로 태어나도 소비 넉 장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죠. 이제 지금 이번은 아직 그 분봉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개장통에 벌을 분봉을 해서 이제 쪼갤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절반씩 줄어들죠. 이제 봉판이 지금 3매, 일단 한번 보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봉판에 지금 애벌레가 있고 산란합니다. 여왕은 여기 다니고 있습니다. 예, 지금 산란할 곳을 찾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이런 상태에서 계속 산란할 곳이 없으면은 왕대를 달고 이제 분봉열이 일기 시작하겠죠. 근데 이제 이 벌은 우리 저기 봉장에 그 종봉의 일종입니다. 종봉에 이제 같은 종봉의 같은 계열이죠. 자, 이게 좀 산란하고 있습니다. 찾아다니면서 지금 산란하고 있죠, 여기요. 예. 어째 이제 산란할 곳을 찾았는지 한 곳인데 지금 산란을 했습니다. 예, 비교적 지금 벌이 좀 순하죠. 예, 여기는 지금 알을 낳고 낳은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충판입니다. 충판에 애벌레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애벌레 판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이쪽은 충판, 뒤쪽은 애벌레 이런 식으로 해서 가장 최근에 이제 지금 산란한 소비가 되겠습니다. 여기도 충판입니다. 충판이 있고 이 상단으로는 전부 지금 화분이 저장이 되어 있죠. 이렇게 이제 화분장이라고 할 수도 있고 충판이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이제 충판이 더 많기 때문에 뒷장은 또 화분이 상당히 많이 저장이 되어 있네요. 근데 보통 상단으로 먹이를 저장하고 가운데 여기를 본능적으로 비워 놓습니다. 여왕이 알을 낳을 수 있도록. 이제 여기는 지금 충판입니다. 예, 가장 늦게, 여왕벌이 가장 늦게 이제 산란할 데가 없으면은 먹이장에 와서 산란을 하죠. 여기는 지금 화분장이 되겠고 화분장에 산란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이 이 첫 장은 이제 화분을 많이 저장을 합니다. 이제 중간에 수정을 빼서 계산을 올렸다 모르지만은 그렇지 않으면은 화분을 많이 저장합니다. 예, 그렇죠. 지금 화분이 가득 저장되어 있죠.
예, 왕대는 지금 아직 달지 않았네요. 왕대는 달지 않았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조금 분봉을 걱정을 많이 해서 저는 일단 분봉성이 없는 벌을 좀 우선적으로 종분으로 삼기 때문에 이제 다행히 분봉은 왕대는 달지 않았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이제 내부를 봤기 때문에 말씀을 드려보면은 이제 봉판, 그 다음에 이제 애벌레판, 충판이죠. 산란장, 모두 산란이 돼 있지만은 먹이가 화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완전히 화분장, 이런 상태죠. 이제 먹이는 어디 갔느냐? 이제 개상해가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는 먹이가 없다는 이야기죠. 다음에 이제 분봉할 때는 절반씩을 나눠서 이제 먹이장을 넣어줄 거 아닙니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다시 이제 벌 구입 요령에 이제 다시 돌아가서 이제 제가 소비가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구성이 중요하다 그랬죠. 그 소비의 구성이 이제 이렇게 봉판이 터져 나왔을 때를 생각해 보면은 적어도 봉판이 8매 벌을 기준했을 때 2매나 3매가 돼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충판이 있어야 돼요. 그건 뭘 말하냐? 충판이 있다는 건 현재의 여왕이 산란을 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죠. 이제 충판이 없다면은 지금 여왕이 산란을 중지된 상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충판이 지금 진행되고 있다면은 지금 여왕이 정상적인 산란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지금 없습니다만은 화분장이라든지 먹이가 저장된 먹이장이 또 한 두 장이나 석 장 이렇게 있어야죠. 봉판이 있어야 되고 이제 충판이 있어야 되고 애벌레장이 있어야 되고 골고루 있어야 됩니다. 그게 정상적인 봉군입니다. 만약에 이제 그 정상적인 봉군이 아니라면은 그 먹이장만 많다든지 또 소비는 많은데 충판도 아니고 봉판도 아니고 공소비에 벌만 많이 붙어 있다든지 이런 경우가 될 수 있겠죠. 그런 부분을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제 이런 경우가 자연스럽게 형성된 봉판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제 봉판도 있고 애벌레장도 있고 충판도 있고 지금 먹이장도 있고 화분장도 있고 이런 벌을 구입하셔야 되는데 이런 벌들은 봉주가 잘 팔질 않습니다. 이제 자기가 키워서 이제 증식하려고 그러지 내년 벌을 생각해서 키우시려고 그러지 잘 팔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선 벌을 사시는 분이 조금 기본적인 안목을 가지고 그건 벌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벌을 보고 조금 이제 가격대를 흥정할 수 있는 그런 안목을 갖고 계셔야 됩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는 소비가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소비의 구성, 이게 중요하다 그랬죠. 그 다음에 이제 충판이라든지 애벌판이 있어가지고 여왕이 지금 산란을 진행하고 있어야 되고, 거기다가 이제 조금 더 좋은 점은 여왕이 신왕이면 좋습니다. 금년 이제 최근에 6월이나 이제 금년에 여왕을 바꾼 신왕이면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욕심을 부른다면은 질병이 없어야 됩니다. 그리고 더 좀 생각을 하신다면은 여왕의 행질이 좋아야 됩니다. 행질이 우수해야 됩니다. 뭐 벌꿀을 수밀력이 좋다거나 분봉성이 낮다거나 하여튼 뭔가 특징이 있는 여왕이면은 더 바랄 게 없죠. 이제 평범한 벌보다는 어떤 특징 하나 정도는 갖고 있어야 모든 조건을 다 갖출 수는 없지만은 적어도 하나 정도의 그 우수한 성질은 갖고 있어야 그것이 좋은 벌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제 6월 말부터 7월 초에 이제 이동양봉이 끝나면은 벌을 많이 팔기도 하고 또 벌을 새로 키우시려는 분들이 많이 사기도 합니다. 그럴 때 한번 참고하셔 가지고 좋은 벌 사서 벌을 잘 키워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후니네 벌꿀이었습니다.